채정안은 한때 커피프린스에서 전설적인 미모로 주목받으며 특히 전 여자친구 역할을 맡아 여성들이 꿈꾸던 멋진 여자의 판타지를 실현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당시 보여준 캐릭터는 차갑고도 매력적인 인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았죠. 그러나 실제 그녀의 성격은 전혀 달랐습니다. 한 방송에서 오나라가 원래 엄청 조신하고 지적인 줄 알았는데 반전 매력이 있다며 채정안의 솔직하고 유쾌한 모습을 칭찬하기도 했습니다. 채정안 스스로도 나는 밝고 에너지 넘치는 사람이다 라며 자신이 종종 처연하게 보이는 이미지에서 벗어나고 싶다고 털어놓은 바 있습니다. 예능에서도 그녀의 진짜 모습이 제대로 드러나길 원한다고 했죠. 한편 그녀는 방송에서 갑작스러운 발언으로 사람들을 웃게 만들기도 했는데, 예를 들어 팀명을 짓자는 제안에 태명을 먼저 지어야 한다고 뜬금없이 말하거나 초콜릿을 몸에 부어 맛있게 먹으라는 기발한 생각을 필터 없이 내뱉기도 했습니다. 절친인 한 연예인은 실제로는 굉장히 구수한 매력이 있다며 그녀의 솔직한 모습을 높이 평가했죠. 주위 사람들 사이에서 의리녀로 통하는 채정안은 한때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던 친구에게 큰 돈을 빌려주며 힘든 시기를 도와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혼 후 그녀의 삶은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한 방송에서는 그녀가 전남편과 성격 차이로 이혼했다고 보도했지만 그 이면에는 스폰서와의 관계로 인해 어려움을 겪은 사연도 있었습니다. 이후 채정안은 연예계에 다시 복귀하며 배우로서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그녀는 연애나 재혼에 큰 관심이 없다며 현재는 유쾌한 예능 활동과 유튜브에서 제삼의 전성기를 즐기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용산구의 고급 빌라에서 생활하는 그녀는 여유로운 삶을 살고 있으며 최근 발레를 배운다고 공개했으나 발레보다는 봉산탈춤에 가까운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습니다.